화염 기사 이십 단계는 전혹합니다. 하지만 초보자이어라도 쉽게 깰 수 있는 간단한 방법이 있다는 걸 알려드리면 어떨까요? 전설 챔피언은 전혀 필요 없습니다. 오늘은 이 보스를 빠르게 처치할 수 있는 가장 쉬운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바로 시작해봅시다. 화염 기사의 성 이십 단계가 왜 이렇게 어려울까? 그리고 쉽게 공략하는 꿀팁. 화염 기사는 쉴드하고 체력 회복 때문에 정말 악몽 같은 보스예요. 하지만 비밀이 하나 있어요. 그의 쉴드를 빠르게 깨야 합니다. 자, 그 쉴드를 어떻게 뚫는지 알아봅시다. 화염의 망토의 패시브는 보스가 턴을 시작할 때마다 신성한 쉴드를 생성하고 받는 데미지를 엄청나게 줄여줍니다. 이 쉴드를 턴 전에 부수지 못하면 여러분은 큰 피해를 입게 될 거예요. 이 보스는 매 턴마다 체력도 회복합니다. 이제 대응 전략을 알려드릴게요. 다중 히트 어택을 쉴드를 빠르게 깨기 위해 사용하세요. 아군 전체 공격 스킬이나 방역 효과를 이용하면 더 많은 타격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. 턴 미터 제어와 치유 감소 디버프를 사용해서 보스가 회복하지 못하게 하세요. 하지만 이 디버프들은 쉴드를 깬 후에만 적용할 수 있습니다. 화염 기사 이십 단계를 위한 최고의 가성비 팀 구성. 알루어, 엠브이피, 턴 미터 제어 전문가, 인위적인 괴물, 쉴드 플러스 군중 제어, 비만인 파흐라킨, 아군 전체 공격으로 더 많은 타격, 콜드하트, 강력한 nuker일 뿐만 아니라 일 번 스킬이 사 타로 되어 있어서 비만인 파흐라킨 방패를 빠르게 부술 수 있습니다. 파라킨과 함께 쓰면 시너지가 대단해요. 드레이크 사일, 무료 출석 보상 챔피언, 기절, 치유 부활까지 가능해요. 이 콘텐츠는 속도가 매우 중요합니다. 쉽게 클리어하려면 모든 챔피언의 속도를 최소 이백 이상으로 맞추고 debuffer는 명중 수치를 최소 이백오십까지 올려주세요. 보너스 팁! 알루어가 없다면 콜드하트를 두 명 쓰거나 아미거 두 명으로 대체해보세요. 효과 정말 좋습니다. 단계별 전투 분석. 전투는 이렇게 진행되어야 합니다. 일하고 이 웨이브, 쫄몹은 빠르게 처리하세요. 광역기로 밀어버리면 됩니다. 그리고 중요한 스킬은 보스를 위해 아껴두세요. 보스전! 쉴드부터 먼저 깨세요. 물론 쉴드가 깨진 후에는 턴 미터를 잠그세요. 치유 차단 선택사항이지만 회복을 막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자동 모드 가능합니다. 팀 세팅만 잘하면 전투 전체를 자동으로 돌릴 수 있어요. 붐! 쉬운 챔피언들만으로 화염기사의 성 이십 단 격파 완료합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세요. 채널 성장에 큰 힘이 됩니다. 레이드 팁 더 보고 싶으세요? 주간 가이드 구독하고 팀 도움 필요하면 아래 댓글로 남겨주세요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던전 정복하러 가세요.